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금요일인데요. 특품 무청 시래기를 1kg씩 5개 포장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특품 무청 시래기는 1kg 포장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1kg 포장 무청 시래기는 가정용으로 인기 있는 농산물입니다. 식구가 많지 않은 가정에서는 1kg 정도만 주문하셔도 여러 번 무청시래기 요리를 만들어 드실 수 있는 분량입니다. 이번에는 무청시래기 손질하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립니다. 먼저 화물을 받으시면 종이박스를 열고 무청시래기를 열어서 확인을 하신 후 물을 펄펄 끓인 후 그 끓는 물에 무청시래기를 잘 잠기게 해서 약 1시간가량 푹 삶아줍니다. 나무 주걱으로 건져서 줄거리 부분을 만져서 물렁하게 되면 그때 불을 끄시고 자연 냉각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다 식은 무청시래기는 흐르는 물에 여러 번 헹구어 씻어서 무청시래기 요리 준비를 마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시래기를 판매하면서 설명을 여러 번 드리기는 하는데요. 무청시래기는 물에 담그지 마시고 물을 먼저 펄펄 끓여서 그 끓는 물에 넣고 삶으라고 설명을 많이 드립니다. 가끔 압력밥솥에 그냥 삶아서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반드시 설명대로 시래기 손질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특품 무청시래기 발송 준비를 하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주문하시면은 시래기를 빨리 손질을 하고 포장을 해서 발송을 해드리는, 여기는 강원도 홍천의 e신선 농장입니다. 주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